네, 여러분들 옐로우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린에서 임형철 해설위원님이 함께 오셨다고 얼마나 좋아하셨어요. 근데 그 한 명은 안 좋아해요. 누구냐고요? 바로 저요. <laughs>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지금 임형철 때문에 제가 지금 몇 번을 지금 승률이 깎이고 있는 거예요, 대체? 맨시티, 레스터시티 내가 그렇게 맨시티 이긴다고 했는데 그렇게 아니라고 우기더니 그렇게 승률을 깎나? 정말? 에? 어떻게 생각해요, 대체?
아, 그, 그게 좀 이제 이제 그 예, 예능적 요소를 위해서 어, 무승부를 좀 이제 추가를 했던 약간 그거였고, 전술적으로는 제가 맨시티 승리의 가능성이 좀 유리하다라고 했는데 그 제가 키 플레이어로 찝었던 베르나르도 실바에서 골이 나왔고, 네, 이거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게 전술적으로만 얘기해서 그냥 끝내세요.
네. 아, 그리고
<laughs> 자꾸 이상한 똥촉 같은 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결국엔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네.
똥촉이라고.
그렇죠.
똥촉 확실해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첫 회차 때 게스트로 제가 전화를 나와서 한, 한, 한 경기 맞췄죠. 그리고 지난 회차 때 아예 등장해서 두 경기 맞췄습니다.
네.
이거는 점점 더 한 경기씩 늘어나면서 <laughs> 성장형 적중률을 보여줄 거라는 계획이에요.
이분 정말 바다에 빠져도 입만 동동하겠어요. 정말 이거 말만 장난 아니야.
<laughs>
들어보면 다 맞는 것 같은데 항상 촉은 똥촉이야. 이거 어떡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엔 하나 더 늘어난 세 경기를 목표로, 그리고 제가 볼 때 대진을 보잖아요. 네 경기 올킬도 가능합니다. 이번에, 이번에 올킬 도전!
올킬 같은 소리 하네요, 진짜.
네, 진짜 올킬 도전.
올킬 안 하면 뭐 할 거예요?
이제 정하신 벌칙대로 제가 따라갈게요.
어, 진짜? 그럼 내일 다음번에 올킬 아니면은 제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자꾸 옐로우에서 그냥 이제 우리 두 투톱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때요? 이런 느낌 좋아요?
일단 뭐 예측을 하는, 가장 재밌게 예측을 할 수 있는 방법, 또 이렇게 리액션이 좋은 정순주 아나운서님과 같이 함께 해가지고 약간 오기가 더 생기는 것도 있고, 이젠 제 실력을 보여드려야겠다 항상 주말마다 다짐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임형철 해설위원은 새싹이야. 이 승부의 제 새싹이라고 할 수 있죠. 저는 이제 저 고수, 고수의 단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저의 무시를 이렇게 딛고 일어서서 고수의 길로 한번 오자고요.
네. 그렇죠. 이제 올라가야죠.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로. 그리고 이런 얘기도 되게 많더라고요. 둘이 함께 하니까 너무 케미가 좋다.
어.
둘이 짝짝꿍 맞는다 엄청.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우리 저 산 위로 올라가 봅시다.
그렇죠. 이제 제가 줄기가 돼서 이게, 아, 제가 줄기가 되는 건 아니죠. 일단 먼저 줄기가 계시니까 잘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만들겠습니다.
백화 콩나무도 아니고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은 굉장히 딱 컴팩트하게 시작을 할 거예요. 네 경기만 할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막 여덟 경기, 아홉 경기, 일곱 경기 막 이랬어요. 그런데 또 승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이분이랑 함께 하니까 못 맞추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전폭적으로 줄였습니다. 맞추라고. 잘 예측할 수 있는 것들을 뽑았습니다.
그렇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울버햄튼 대 브렌트포드예요. 브렌트포드가 이제 승격팀이잖아요.
그렇죠.
올라왔어요. 그래서 또 꿈을 가지고 하나하나씩 올라가려고 할 건데 그 전에 아스널을 상대로, <laughs> 아스널은 왜 맨날 이렇게 눈물에 <laughs> 눈물의 아이콘이야.
아, 아스날이 항상 많이 맞죠. <laughs>
눈물이 알고 이번에 치즈 두 개 넣어주세요. 여기는 한의원님, 여기는 번개맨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렇죠.
오는 걸로.
번개맨. 네.
또 이겼어요.
그렇죠.
승리가 있는 브렌트포드예요. 어, 울브스도 똑같네요. 지금 보니까 일 승을 했어요. 둘 다 지금 일 승 일 승이에요.
그렇죠.
근데 삼 패예요. 울브스도 흐름이 그다지 좋지는 않아요.
네.
이 상태 어떻게 하시겠어요?
일단 이번에 울브스에 대한 어떤 기대치를 생기고 또 제가 울브스 경기를 넣은 이유는 직접 황희찬 선수의 골 중계를 했습니다.
음. 아, 그쵸.
어, 너무 기뻤고 약간 좀 화제가 되기도 했더라고요. 골 리액션이.
어. 아, 이제 황희찬 막, 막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이제?
어, 엄청 올라갈 수 있죠. 왜냐면 너무 어울리는 팀을 간 느낌?
네.
황소가 아다마 트라오레가 한 명 있었는데 옆에서 황희찬이 또 한 마리의 어떤 이 황소, 물소 이렇게 그냥 우직한 윙포워드들이 딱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좀 기대가 많이 되고 이제 울브스에게 어떤 점이 필요하겠는가 이 얘기를 하면서 동시에 브렌트포드는 어떤 팀인지 이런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 그래요. 브렌트포드부터 얘기 좀 해주세요. 왜냐면 승격팀이기 때문에 많이 모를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이제 브렌트포드는 챔피언십에서 이제 승격을 할 때 일, 이 위 다이렉트 승격이 아니고 삼 위였기 때문에 플레이오프를 거쳐서 이제 승격을 했습니다.
음. 어, 끈질긴 팀이다.
네, 근데 이 팀이 되게 오랜 시간 플레이오프에 덤벼들었는데 중요할 때마다 좌절을 맛봤던 팀이고 이번에 진짜 칠십사 년 만에 겨우 올라왔던 이 프리미어리그 팀이 됐거든요.
네.
근데 이 팀이 중요할 때 실점의 발목을 잡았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실점이 발목을 잡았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사실 이번 이제 올라와서는 리그에서 두 골 정도 먹혔어요.
그렇죠.
한 경기 한 경기 한 골 한 골씩 먹힌 걸 제가 알고 있는데, 근데 그 전에는 실점이 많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좀 중요할 때 그리고 개인 기술 좋은 선수들에게 좀 실점이 있었는데 브렌트포드는 공격을 할 때 센터백 한 명만 뒤에 두고요.
음. 네.
좌우 스토퍼, 백 쓰리니까 좌우에도 센터백이 있잖아요. 이 선수들이 위로 올라갑니다.
어.
그래서 수비형 미드필드랑 좌우 센터백 두 명이 올라가서 일, 삼 되게 생소한 어떤 포메이션을 만들고요.
네.
그 위로 윙백이 폭을 벌리고 두 명의 중앙 미드필드가 윙백과 나란히 서면서 네 명의 어떤 라인을 형성하고 전방에 음베모와 이반토니 투톱이 배치가 되는 구도예요.
어.
이걸 이제 포메이션으로 그리면 일, 삼, 사, 이가 되는데
근데 왜 그렇게 하는 걸까요? 왜냐면은 그런 건가? 이제 승격을 하기 위해서 공격을 어쨌든 해야 되니까 골을 넣어야지만 이길 수 있으니까 공격에 치중을 막 하기 때문인가?
음. 그거 약간 일맥상통하는 게 있습니다.
어.
왜냐면 브렌트포드의 공격이 딱 컨셉이 있어요. 측면 파겠다. 근데 그 측면을 효과적으로 파겠답니다.
네.
일, 삼, 사, 이잖아요. 그러면 좌우의 센터백 한 명씩, 그리고 올라가 있는 윙백 한 명, 그리고 중앙 미드필드도 언제든 측면에 가담할 수 있고 투톱 중에 한 명이 측면에 가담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이러면 측면 쪽에 네 명의 선수들이 순식간에 덤벼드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 브렌트포드는 좌우 센터백들도 측면 수적 싸움에 가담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전진을 시키는 일, 삼, 사, 이 전술을 쓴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주요 빌드업 루트는 롱볼입니다. 이반 토니에게 경합을 시켜서 세컨 볼을 얻어내는 방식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센터백들이 올라가 있는 만큼 측면 뒷공간이 역습을 맞았을 때는 순간 벌어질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이게 일단 첫 번째 아쉬운 점이 되겠고, 두 번째는 압박을 할 때 이 팀이 삼 삼 이 이처럼 풀백들, 윙백들이 아래쪽으로 내려오지만 결국 센터백들도 세 명, 그리고 그 위쪽에 윙백과 수비형 미드필드 세 명, 그리고 그 위에 중앙 미드필드 두 명, 그 위에 투톱 두 명, 이렇게 전방 압박을 하거든요.
음.
근데 이 전방 압박 포메이션도 후방의 선수들이 어쨌든 세 명, 세 명이니까 측면 쪽 공간이나 선수들 사이 공간을 쉽게 내준다는 점.
그러면은 울브스가 이제 공략을 하려면은 결국 빠른 역습 전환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울브스가 잘하는 부분이 딱 그겁니다.
어.
아다마 트라오레가 있으니까. 또 언제든 뒷공간을 노릴 수 있는 트링캉도 있고 이들을 연계해 줄 수 있는 라울 히메네스도 있어요. 브렌트포드가 압박을 할 때 항상 상대 공격을 측면으로 몰아넣는데 울브스는 상대가 측면으로 몰아주면 몰아줄수록 좋습니다. 왜냐면 거기는 물소가 뛰어다니니까.
네.
아다마 트라오레가 있으니까 어? 우리 측면으로 모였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두들겨 패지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측면을 뚫어서 역습에 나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경기는 브렌트포드가 어떤 수비적인 상성을 봤을 때 측면에서 역습을 잘하는 울버햄튼이 너무 유리한 위치다.
거기다 황희찬까지 있잖아.
그렇죠. 황희찬이 선발은 바로 아닐 수 있습니다.
아, 왜요?
어, 네.
왜? 아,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울브스가 지금 세 경기 연속 무득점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네 번째 경기에서 골 넣은 게 누굽니까?
황희찬.
황희찬이에요. 근데 선발을 안 난다? 이거 말이 안 돼요.
아, 근데 같은 자리에 아다마 트라오레가 경쟁 중이에요. 왼쪽 윙포워드. 그리고 <laughs> 오른쪽은 이제 트링캉 선수가 좀 괜찮은 모습이고 아마 아다마 트라오레는 계속 왼쪽에 쓰려고 할 거예요.
아, 이게 또 국뽕을 좀 아쉽게 하네. 음.
그러면 오른쪽에 황희찬이랑 트링캉 둘 중에 누가 서느냐인데, 아 근데 트링캉을 아무래도 지금 당장 쓸 가능성이 있고 교체로 나오지 않을까.
그냥 교체로 나온다?
왜냐면 황희찬이 오른쪽은 조금 왼쪽보다는 그동안 어려워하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음. 네.
톱의 서잔인 라울 히메네스가 울브스의 거의 핵심 선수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교체로 출전한 가능성이 이 경기까지는 조금 더 있지 않을까.
근데 이 경기에서 이제 보여주기 시작하면 또 한 번 골을 넣는다든지 또 한 번 뭔가를 굉장히 중요 포인트를 한다면 이제는 뭐 선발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음, 그쵸. 음. 경기는 울버햄튼 승을 예상합니다.
그래놓고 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황희찬 선발 나오고 막.
<laughs> 아, 황희찬 선발은 근데 가능성은 있어요. 너무 브루노 라지가 밉더라고.
아, 맨날 이렇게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지 말아요.
음. 근데 울버햄튼 승은 제가 자신합니다. 예.
이분 거의 다단계에서 맨 꼭대기에서 지금 물건 장난 아니게 팔아갖고 본인만 이제 쪽쪽 빨아먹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와해시킨 그런 타입이요.
약간 사기 잘 치는.
그쵸?
예.
사자.
하지만 브렌트포드가 어려울 거예요.
저도 사실 근데 울브스 승리를 예측을 하고 황희찬이 있기 때문에 더 그렇긴 한데 이게 울브스가 홈에서의 기록이 좋지가 않아요.
네. 네. 음.
지금 홈 삼 연패거든요. 그게 조금 아쉬운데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야 할까. 근데 좀 상대 전적을 봤을 때는 확실히 조금 그래도 울브스인가?
그쵸. 뭐 네 경기 지금 무패고 울버햄튼이 홈에서 최근에 안 좋긴 했지만 선제골을 넣은 경기는 홈에서 스물한 경기째 무패예요.
음.
이걸 생각하면 브렌트포드에게는 역습으로 오히려 울버햄튼이 선제골을 넣을 가능성이 좀 클 거라고 보이고, 브렌트포드가 수비로 내려설 때 오 삼인데 파이브백을 유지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볼이 있는 쪽에 윙백이 전진 수비를 해서 윙백은 미드필드처럼 올라가 있고 그 뒤쪽에 네 명의 수비수만 백포처럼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백파이브를 쓰는 팀이긴 한데 막상 수비할 땐 백파이브의 장점이 안 나오는 거죠.
네.
수비 숫자가 줄어드는 만큼 뒷공간을 내주고 이걸 파는 건 울브스의 최대 무기다.
아, 그러면은 울브스가 지금 세 경기 골 없었고 그 다음에 왓포드 상대로 골을 넣었고, 오, 이번에는 좀 더 골을 많이 넣을 수도 있겠네요.
네, 저는 그리고 교체로 나와도 황희찬 선수가 득점할 가능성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알겠어요. 뭐 저도 울브스인데 이거는 뭐 둘이 마음이 똑같은 것 같은데 황희찬이 선발로 나올지 아닐지 여러분들 지켜보시자고요.
네,
두 번째입니다. 웨스트햄 대 맨유입니다. 와, 맨유가 난리가 났어요.
그렇죠.
호날두가 와서 그냥 날라다녀요.
전 세계가 가장 주목한 경기가 아니었을까요?
아, 티엠아이인데 저희 남편이 맨유 팬이잖아요.
음. 아, 진짜요?
계속 어떻게든지 막 이렇게 보다가 결국엔 결제를 하고 말았습니다. <laughs> 어, 봐야 되니까.
<laughs> 안 볼 수가, 이건 못 참죠.
<laughs> 그러니까 봐, 이제는 봐야 된다.
어. 네.
나 이제 매, 매번 봐야 되기 때문에 결제를 해야 될 수밖에 없다.
아, 허락, 허락을 해주셨군요.
이러면서 결제를 하더라고요. 아니, 그렇죠. 저는 당연히 허락을 하죠.
음. 어.
무슨 말씀이세요.
그래서 호날두는 이렇게 남편분의 어떤 그 결제 의사까지 <laughs> 깨울 수 있을 정도의 스타 선수다.
잘해.
이렇게 좀 볼 수 있죠.
그치. 아, 뭐 스타 선수건 당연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웨스트햄 대 맨유는 조금 어, 맨유 승리를 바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반면에 또 웨스트햄을 보면 칠 위거든요.
또 한 가지. 그렇죠.
지금 승수를 보면 이 승 이 무. 근데 맨유는 지금 일 위. 삼 승 일 무. 그러니까.
그리고 웨스트햄도 일단 분위기는 좋아요. 뭐 무패니까.
음.
그리고 칠 위라는 어떤 순위만 보더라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죠. 승점으로 따지면 그렇게까지 많진 않아요.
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번에 웨스트햄 전술의 핵심인 안토니오가 징계로 빠집니다.
네.
이 웨스트햄이 지금 어떤 팀이냐면 기본적으로 안토니오 쪽으로 롱볼을 붙여서 안토니오가 되게 말도 안 되는 그 피지컬과 그 몸을 가지고도 대단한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프리미어리그의 새로운 수비수를 어렵게 만드는 스타일이에요. 흔히 얘기하는 Welcome to Premier League형 공격수.
네.
이게 이제 안토니오 선수거든요. 근데 그 안토니오가 지난 소튼전에 굳이 불필요한 행동을 하는 바람에 경고 두 장 받고 퇴장당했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그 태클은 특히나 약간 감정적인 태클이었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되는 태클이었는데 발이 좀 높게 들어가서 두 번째 경고를 받은 거거든요.
없어요. 음.
웨스트햄 팬분들은 아쉬움이 좀 있을 것 같고,
그렇죠. 다음 경기 상대가 맨유인데, 아, 이거 좀 위험한데, 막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안토니오의 백업을 영입하는 게 이번 이적 시장의 목표였지만 다른 건 다 했는데 안토니오 영입, 백업짜리 영입만 못했습니다. 아, 커트주마 오고 골키퍼의 아레올라 와서 경쟁하고 다 좋은데 안토니오가 빠지면 공격수는 지금 없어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보웬의 제로톱을 지난 시즌처럼 쓰거나 아니면 이번에 영입을 하게 된 블라시치가 어쩌면 제로톱으로 나오지 않을까. 근데 둘이 나와도 안토니오만큼의 어떤 포스트 플레이, 속도를 활용한 역습을 똑같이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웨스트햄의 화력이 절반가량 떨어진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음. 그렇지. 공격력이 적다.
네.
그런데 맨유는 호날두까지 왔다.
그리고 상대 공격수가 일정치 않을 때 뭐 더 쉽게 수비할 수 있는 바란이 이제 맨유에 왔으니까 제가 볼 때는 이 남편분께서 이제 제가 어떻게 호칭을 해야 되죠?
아. 그분이랑 순랑이, 순랑이 밀고 있거든요, 요즘.
순랑이. 네. 이 순랑이님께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이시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 경기도 시간에 맞춰서 보시는 게 후회하지 않을 지름길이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그런 것까지 팁을 드리는 거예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무조건 보시라.
네.
하이라이트를 보지 말고.
아, 하이라이트 아닙니다. 풀 경기. 왜 또 제가 해설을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또.
아, 음. <laughs> 아, 본인 목소리 들으라 그러는 거잖아요.
<laughs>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아, 진짜 야망이라니까, 이 사람은.
예.
다 야망으로 끝나.
<laughs>
근데 또 여기서도 좀 중요한 게 웨스트햄이 지금 부담이 커요.
네.
주중 경기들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드디어 웨스트햄이 유에파 주간대회에 나갑니다. 유로파리그에 이제 나가서 디나모 자그레브 원정을 떠납니다.
음.
아, 아무래도 웨스트햄은 줄기차게 유럽 대항전에 나갔던 팀이 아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주중 경기 일정은 부담이 있고, 디나모 자그레브는 쉽지 않은 상대이기 때문에 총력을 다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은 지금 부담이 좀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선수단도 얇은 편이고요.
음.
맨유도 주중 경기가 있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어쨌든 상대하기 쉬운 영보이즈가 상대이기 때문에 선수단이 일단 맨유는 웨스트햄보다 좀 두꺼운 편이죠.
음.
그리고 챔피언스리그가 유로파리그보다 하루 더 일찍 해요. 하루를 더 쉴 수 있는 것도 맨유의 장점이고, 여기에 더해서 영보이스는 웨스트햄 입장에서 느끼는 자그레브의 난이도, 난이도보다 맨유 입장에서 느끼는 영보이스의 난이도는 상대적으로 더 수월하다.
예.
힘을 조금 빼면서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주중 부담은 웨스트햄에게 더 짐이 될 거라고 보입니다.
음. 아, 근데 이렇게 정배로 딱 하면 뭔가 좀 불안하더라고.
하지만 믿고 가야 돼요. 맨시티 승이 지난번에 그랬듯이.
아, 그렇네. 그 얘기 들으니까 딱 그렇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거 지난번 그 정배가, 예.
괜히 막, 아, 근데 임 위원님이 이렇게 똥촉을 하는 거랑 제 촉은 좀 다르거든요.
아, 어떻게 보세요?
<laughs> 제 촉은 좀 막 그렇거든요. 저 맨유요.
아, 봐봐요.
<laughs> 그렇긴 한데, 자, 홈 원정 이거 기록을 비교는 안 해드릴 수 없어요.
<laughs> 네. 음.
웨스트햄이 홈에서 강해요.
오.
열 경기 육 승, 여섯 번이나 승리했단 말이에요.
승률이 좋네요.
그런데 맨유는 더 강해요. 스물여덟 경기 원정에서 어떤지 아세요?
안 졌죠?
안 졌어요. 완벽하게 안 졌어요. 무패요. 어떻게 스물여덟 경기를 무패를 하지?
제가 알기로 이게 프리미어리그 최초래요.
아, 대박이다.
스물일곱 경기까지는 예전에 아스날이 세운 적이 있는데 이 타이를 넘어서 이제 단독 기록이 됐으니까 맨유의 어떤 원정 무패 기록이 지금 하늘을 찌를 듯 하다라는 것도 알 수 있죠.
음. 그치. 그래요. 그래서 저도 제 쪽도 결국에는 맨유입니다.
네.
아, 이렇게 너무 정배로 가니까 괜히 일부러 이런 정배만 <laughs> 가져왔죠.
<laughs> 아, 근데 이번 대진이 좀 그래요.
완벽한 거. 어, 용, 욕망 향철이라고 불러야 되겠어요, 이제부터.
<laughs> 올킬, 올킬.
어, 알겠습니다.
네.
자, 토트넘 대 첼시. 지금 토트넘이 육 위고 첼시가 이 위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간과하면 안 돼. 승점은 단 한 점 차입니다.
맞아요.
이제 리그가 별로 시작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상위권, 중위권 할 거 없이 지금 오늘이 월요일 기준이거든요. 월요일 기준을 생각했을 때 구 위까지 승점이 일 위가 십 점, 구 위가 승점 육 점이에요. 사 점 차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한 경기에 갑자기 위로 상승을 하고 갑자기 밑으로 십 위까지 떨어지고 이럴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 경기 되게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네.
근데 토트넘의 경우에는 약간 분위기 전환을 해야죠. 한 번 질 수 있지만 영 대 삼의 패배는 좀 너무 가긴 했어요.
네. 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더욱더 무장을 하고 나오겠죠.
네, 근데 상대가 하필 챔피언스리그 우승팀 첼시입니다.
아,
감독들 입장에서 또 상대하는 입장에서 투헬이 왜 진짜 어, 좀 까다로운 감독인지, 그리고 첼시가 왜 까다로운 팀인지를 좀 얘기할 차례가 된 것 같은데
음. 참, 장 의원님이 투헬 오고 나서 어깨에 천군 만마를 얻은 것 같은 그런 자신감이 계세요.
표정이 되게 밝아지셨더라고요.
그렇죠.
예, 주말에 좀 맞아요.
투헬 좋다 막 이러면서.
주말에 기다리는 재미도 있으신 것 같고 블루 때도 흥이 좀 넘치시고 이런 느낌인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첼시가 전방의 기동성이 진짜 좋아요. 하베르츠, 마운트, 베르너 뭐 어떤 선수가 나와도 전방 압박에 능한 자원들이 가득합니다.
음.
그래서 상대가 빌드업을 할 때 이걸 괴롭힐 수 있는데 토트넘은 하필 미드필드에서 알리나 아니면 뭐 스킵, 호이비에르 이렇게 조합을 세우지만 확실하게 패스를 막 뿌려줄 수 있는 플레이메이커가 호이비에르 말고는 지금 전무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호이비에르의 부담이 커지는 상황에서 토트넘의 빌드업은 후방에서 아무래도 좀 불안할 수밖에 없다.
그렇죠.
압박을 받았을 때는 특히나 그런데 이 약점을 바로 공략할 수 있는 전방 기동성을 가진 팀이 첼시입니다.
음.
또 한 가지는 역습에 능한 공격진과 오버래핑에 능한 윙백을 가지고 있어요.
음.
공격진은 뭐 마운트, 베르너 혹은 이번에 루카쿠 다 속도가 워낙 빠른 선수들이고 이 리스 제임스와 알론소는 되게 다채로운 어떤 공격 참여를 하면서 동선을 다양하게 가져가잖아요. 이런 부분에서도 상대를 괴롭게 만드는 요소가 있다. 측면 싸움에서도 첼시가 좀 유리할 것 같고, 자, 세 번째는 파이브백의 수비력입니다. 무려 챔피언스리그 최소 실점 우승팀이기 때문에 이 팀의 수비력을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네.
크리스텐센, 티아고 실바, 리디거, 그리고 이번에 또 찰로바 선수가 되게 잘 성장을 하면서 찰로바, 트레보 찰로바도 지금 스쿼드에 잘 어, 들어가고 있고, 자, 득점력입니다.
맞아요. 어.
마지막은 득점력인데 루카쿠의 영입으로 첼시는 지난 시즌에 아쉬웠던 득점력의 약점을 최소화했어요.
맞아요.
이러면 첼시는 이제 만능에 가까워졌고 토트넘보다는 앞서는 부분이 많죠.
거기다가 토트넘이 지금 상황이 좋지 않잖아요.
네.
지난번에 크리스탈 팰리스한테 삼 대 영으로 진 것도 완패인데 제가 아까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이젠 무장을 하고 나오겠다라고 했지만 무장할 수 있는 게 손이 없어.
음. 아,
사람들이 지금 하는 말이 있는 게 케인보다 손이 사실 존재감이 더 있었던 것 같다. 이런 말을 진짜 많이 해요.
현지 팬들이, 현지 팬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맞아. 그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
그 정도로
그러니까 손이 근데 갑자기 돌아올 수는 없고.
정밀 검사 결과를 이제 기다리긴 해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불투명하다라고 볼 확률이 좀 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런 상황에서 팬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 또 흔들려요.
네.
아, 진짜 손이 없으면 우리가 존재감이 없나 보다 막 이러면서 막 이제 흔들리기 시작하나 내부에서도 선수들끼리 아, 손이 없어 어떻게 해 불안해 막 이런다고요.
음.
그러면 이제 큰일 난 거지.
그죠. 내부적으로 약간 마음속으로 선수들도 그러겠죠. 케인, 케인 보고 아, 얘는 왜 이렇게 흥민이처럼 못해?
맞아.
뭐 이러면서 막 <laughs> 하지 않을까.
<laughs> 대박이다. <laughs> 정말 이거는 저 멀리 한국이란 땅에 우리 둘 같은 개미 같은 사람들이 얘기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laughs> 이건 농담이고. <laughs> 예. 그럼요. 예, 이런 재미가 있어야죠.
시청자 여러분들, 케인 팬들 정말 저희는 그냥 막말하는 거니까 어, 이건 이해를 해주세요.
<laughs> 예.
<laughs> 진짜.
토트넘에 이제 좀 결함이 좀 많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 수비 쪽에 다이어 근육 부상, 탕강가 지난 경기 퇴장 때문에 못 나옵니다.
네.
이러면 아마 자가격리에서 이제 복귀를 하는 선수들이 다빈손과 로메로인데 이 둘의 조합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어.
근데 로메로는 이번에 이적생이고 그러다 보니까 호흡이 다빈손하고 얼마나 잘 맞을지는 아직은 모릅니다.
음.
이게 일단 좀 불안점이 되겠고, 미드필드는 다행히 지금 부상자는 없어요. 스킵이 원래 사타구니 쪽 부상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멀쩡히 팰리스전에 뛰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드필드 쪽은 괜찮고, 로셀소가 자가격리에서 복귀하는 건 어, 토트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네.
문제는 공격에서 손흥민이 부상이라는 거.
음.
베르바인의 부상은 그래도 좀 경미하지 않나 싶은데 손흥민의 출장 가능성이 적다는 건 지금 토트넘에게 아주 애를 먹게 하는 상황이죠.
근데 솔직히 우리도 그렇잖아요. 소니 케인 없을 때도 존재감을 막 드러냈기 때문에 없으니까 불안하단 말이지.
음. 없으니까 더 허전한 느낌도 들고.
이 개미 같은 한국 팬들도 지금 불안하단 말이지. 소니 없으니까.
맞아요.
안 그래도 국뽕까지 있는데.
음. 근데 흥미로운 건 토트넘이 백 쓰리를 쓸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
실점이 이번에 팰리스전 삼 실점의 가장 큰 책임이 요리스 골키퍼도 있었고 여기 수비진의 실수, 요리스가 실수를 패스 과정에서 했기 때문에 다이어가 부상을 당했고 그 뒤에 이제 탕강가 퇴장, 이거는 탕강가의 어떤 판단 미스라고 봐야 되고 오른쪽 풀백의 에메르송도 하필 자하를 막는 게 너무 부담이 되다 보니까 부진했거든요.
음. 음.
키퍼하고 수비 쪽의 문제가 꽤 컸다는 걸 생각하면 누누 산투 감독이 일부러 백 쓰리를 꺼내들 수도 있다.
아.
또 첼시가 백 쓰리를 쓰는 팀이기 때문에 같은 백 쓰리로 응수를 놓겠다는 생각은 감독들이 대부분 하는 편이죠.
어.
제가 볼 때 이 경기는 토트넘이 백 쓰리로 나올 가능성도 좀 높을 거라고 봐요.
그래요. 그런데 그래도 불구하고 어쨌든 공격진의 부재가 크기 때문에 이거는 첼시로 가야겠어요.
음, 저도 첼시 승리. 네.
오케이. 아, 이거 원래 좀 나눠야지 재밌는데. <laughs> 이상하네.
<laughs>
나 사실 이번에 나눠지면 좀 가위바위보도 하고 여러 가지 좀 게임을 하려고 했는데 안 나눴나요?
다 준비하고 있었는데.
예. 마지막 경기입니다. 유벤투스 대 밀란이에요. 에이씨 밀란. 세리에아죠.
일단 세리아 지금 유벤투스 순위 보시죠. 십육 위입니다.
호날두가 없다는 게 그렇게 큰가?
근데 뭐 호날두가 물론 없는 거는 중요할 때 유벤투스의 해결사가 없는 거니까 분명 영향은 있어요.
예. 근데 이렇게까지 십육 위까지 쫙쫙 떨어지나?
결국 이게 호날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맞아.
경기력 자체에서 문제가 조금은 보이는 게 있는데, 자, 알레그리 감독이 새로 왔습니다.
음.
이제 유벤투스의 그래도 이천십 년대 중반 혹은 뭐 중후반 황금기를 이끌었던, 좋은 어떤 시기를 이끌었던 알레그리 감독인데, 아, 문제는 이제 알레그리가 원래 이전에 유벤투스를 맡았을 때도 슬로우 스타터로 좀 유명한 감독이었어요.
네.
처음에는 약간 결과가 안 따르는데 갈수록 좋아지면서 마지막에 뒤집는 뭐, 음.
근데 문제는 이게 이제 유벤투스가 갈수록 뒤집을 수 있는 동력이 있느냐지.
그렇죠.
네.
이천십오 십육 시즌 정도만 해도 그게 됐어요. 팬들이 잊지 못하는 기적적인 어떤 뒤집기 우승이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그때보다 지금 세리에아 경쟁은 더 치열해졌습니다. 밀란과 로마의 스쿼드가 굉장히 세졌고, 또 로마는 지금 무리뉴 감독의 어떤 은총을 받아서인지 되게 잘하고 있고요.
그렇죠. 음.
인테르는 사실 지난 시즌 또 스쿼드가 좋았는데 어쨌든 힘이 많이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인테르 역시도 전력이 있는 편이다. 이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경쟁이 일단 치열하다. 여기에 더해서 유벤투스의 이제 그 당시 주축들은 이제 나이가 좀 들었습니다. 키엘리니 정말 좋은 수비수지만 그렇다고 해서 키엘리니에게 라인이 올라가 있을 때 뒷공간 커버를 맡기기에는 너무 나이가 이제는 많은 편이에요.
네.
보누치도 그렇고, 이 밖에도 지금 뭐 그 당시 유벤투스의 개성이 넘쳤던 선수단보다는 지금은 조금 아쉽은 선수단이라고 보이거든요. 스쿼드 문제가 조금은 더 그때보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쩌면 올 시즌은 슬로우 스타터에만 그치는 게 아니고 진짜 조금은 부진한 시즌이 될 수도 있다.
음. 음.
이런 주의는 해야 되겠죠.
네. 아, 지금 밀란 이 위, 유벤투스 십육 위인데 이게 그냥 쭉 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어려운데 사실 유벤투스가 요즘 보면은 초반에는 흐름이 좋거든요.
그렇죠. 이 리그 경기에서 우디네세전, 엠폴리전, 그리고 나폴리전까지는 모두 알레그리가 원하는 대로 초반 분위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뒷심이 부족한 거 아닌가?
그렇죠. 갈수록 뭐 호날두가 없어서 뭔가 골이 터지는 흥이 없어서 일 수도 있겠지만 뭐 이거는 그냥 뭐 적은 비중인 것 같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골키퍼 슈체스니가 실점과 연결되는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선수들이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슈체스니가 뒤에서 갑자기 자기가 알아서 실점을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약간 힘이 빠지죠.
불안한 거지. 네.
아니 내가 이렇게 진짜 힘들게 일하고 있는데 옆에서 갑자기 저기 그냥 실점을 허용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팀 내에서도 이제 와해가 된다. 그쵸?
네, 분위기가 깨지죠. 이 슈체스니의 어떤 영향력이 좀 크다고 생각되고, 그리고 이제 선수단도 어, 상대에게 약간 좀 압박에 막히거나 대응에 막히거나 하면서 실수가 나오면 그 뒤에 멘탈 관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한 번 흔들리기 시작하니까 계속 흔들리는 그런 구도입니다.
음. 음, 그 어떻게 보면 유벤투스의 구심점이 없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
마음을 잡아줄 누군가가.
음, 알레그리가 한번 이 선제골을 내주거나 한번 상대에게 기세를 빼앗기잖아요.
네.
그러면 라인을 올려서 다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유벤투스의 스쿼드가 라인을 올릴 만한 스쿼드가 아니에요.
음, 맞아요.
아까 얘기드린 키엘리니의 어떤 뒷공간 커버를 계속 믿기에는 나이에 따른 부담, 또 신체에 언제 부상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부담이 있고, 보누치는 원래 뒷공간 커버에 장점이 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음.
원래 보누치는 빌드업은 좋지만 수비는 좀 불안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불안점을 생각해야 되고, 데리흐트는 정말 좋은 수비수지만 중간중간 뛰어드는 어떤 수비를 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팀이 그냥 라인을 쭉 다른 팀들처럼 올려서 기세 싸움을 할 때 공격적으로 나가기에는 불리함이 있는 팀이다. 그래서 알레그리가 어쩔 수 없이 라인을 좀 내리는 부분이 있다고 보이는데, 라인을 내리니까 상대가 공격을 두들기면 계속 맞고만 있어요. 그러다가 실점이 나오고 슈체스니가 또 한 골 더 만들어주고 이러면서 유벤투스가 경기적으로 힘을 좀 못 쓰는 나폴리전 후반전만큼의 어떤 분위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밀란이 지금 삼 전 전승이거든요. 거기다가 뭐 무실점이 계속 오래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밀란은 뭐 난공불락의 상황인 것 같고, 그런데 유벤투스는 상황이 좋지 않고, 이 경기는 솔직히 밀란의 승리를 아, 너무 정배죠, 여러분들.
음. 어, 근데 의외로 그래도 알레그리의 강팀전을 믿어본다는 의미에서 다른 결과를 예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죠. 왜냐면 본인이 예상 안 한 거잖아요.
아, 저는 밀란 승리요.
그렇죠. 오늘 일부러 그럴라 나온 거잖아요.
<laughs>
일부러 지금 완전 정배로 막 순위 막 이러고 이런 것만 가지고 나온 거잖아요.
올킬. 예. 근데 이제 알레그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슬로우 스타터 기질이 아직은 남아있는 부분은 있을 거예요.
예.
당연히 십육 위 정도의 순위를 계속 맴돌진 않을 것이고.
아, 그렇지. 좀 올라가겠지.
예.
근데 오늘 밀란의 상, 이번 밀란의 상대로는 쉽지 않을 것이다라는 게 사실 전력상은 너무 차이가 나고.
그쵸. 밀란이 지금 기세가 너무 좋고 즐라탄이 라치오전에 부상 복귀를 했어요.
어.
그 복귀골을 바로 넣었습니다. 물론 이제 감각이 아직 올라와 있지는 않은 느낌이긴 하지만, 그렇죠.
근데 쏠쏠하게 본인 역할 해줘요.
왜냐면 이제 밀란은 롱볼 위주로 전술을 짜는데 그 롱볼을 받아내기 딱 좋은 타겟터는 누가 뭐래도 즐라탄이기 때문에
음. 음. 한현이 그런 말에서 즐라탄의 합류는 굉장히 밀란에게 좋다.
음, 정신적인 지주 역할도 되죠.
이렇게 얘기해요. 맞아요. 여러 가지로 고참의 역할 그리고 쏠쏠한 역할을 잘 해줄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즐라탄의 활약도 좀 여러분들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밀란의 승리로 우리 마무리 지었는데, 아 이게 이 사람하고 마음이 기-, 같은 게 그렇게까지 안정적이진 않아요.
네. 다음 주에 이제 신뢰가 더 두터워지는 계기가 될 거예요.
아 그래요?
올킬, 올킬, 네, 올킬.
정말? 정말? 올킬 하면은 진짜, 아 그러면 진짜 좋죠.
그쵸. 한번 이제 한 경기, 두 경기로 지금 이 회차에 이렇게 쑥쑥 올라갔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올킬 자꾸 그렇게 하시는데 올킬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뭐 할 건데?
아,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고점에서 노는 거죠.
<laughs> 말은 역시 잘해.
다단계 윗단계요. <laughs> 확실히 다단계 윗단계요. 해설위원 안 해도 할 거 먹고 하고 많겠어요.
뭐 굶어 죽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정말 이분 대단하신 분이에요.
<laughs>
장난 아니야. 호로록 이렇게 빨려 들어가고 있는데 어쨌든 올킬을 한번 예상을 해보면서 한번 해봅시다.
네, 이번엔 이대로.
네. 네 경기니까 네 경기고 완벽한 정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무리를 이렇게 오랜만에 세 번째 만에 지금 마음이 맞았으니까 올킬 기원 이러고 갈까? <laughs> 어떻게 할까?
아, 그럴까요?
뭐 할까?
<laughs>
뭐라도 우리 해야 되잖아요?
어, 이렇게 하죠.
으아! 이렇게 할까?
어, 올킬 기원!
어떻게 할까?
이렇게.
그래.
네.
무슨 무한도전도 아니고 해봐요.
<laughs> 제가 운을 띄울게요.
어쨌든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 네.
올킬 기원!
기원! 가자!
가자!
<laughs>